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입니다. 일 절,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하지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네, 그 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후는 언제를 얘기를 하냐면은, 그 후는 앞서 육 장 사 절에 보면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그래서 이때 이 유월절은 에이디 이십구 년 삼월에서 사월경을 말합니다. 태양력으로 에이디 이십구 년 삼월 사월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이후에 일어났던 일은 오병이어와 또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이적. 네, 예수님도 물 위를 걸으시고 또 베드로도 물 위를 걸었었죠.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에 관한 이런 그런 교훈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예, 그 이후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시기를 나타내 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이 절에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초막절은 에이디 이십구 년, 에이디 이십구 년 구월에서 시월경을 얘기를 하니까 앞서 육 장 사 절에서 나왔던 유월절과 비교를 해보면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난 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그 기간 동안에 공관복음에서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요한은 그런 그 내용들을 어, 공관복음에 다 있기 때문에 과감히 삭제를 하고 어, 지금 어, 유, 초막절에 가까운 어, 이때서부터 지금 어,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후에 아까처럼 어, 이제 육 개월 정도가 이제 지났습니다. 육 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어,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유대를 안 가신다는 얘기죠. 유대를 안 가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요 앞에 어, 유월절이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안 올라가시지 않습니까? 안 올라가시죠.
그것은 어, 바로 어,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올라가시지 않으시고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가 보겠습니다만 어, 이제 초막절에 이제 올라가시게 됩니다. 예, 초막절에 올라가십니다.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에 한 세 번의 유월절을 어, 보내셨는데, 예, 그 이 장에 나오는 그 이 장에 나오는 어, 유월절, 그때는 이제 예루살렘을 방문을 하셨고요. 어, 앞서 어, 유, 어, 육 장 어, 사 절에 그때는 이제 예루살렘을 어, 방문하시지 않죠. 어, 방문하시지 않고 지금 그 초막절에 어, 방문을 하시게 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이 죽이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일 절, 십이 장 일 절에 나오는 유월절은 어, 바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올라가시는 그때 세 번의 유월절을 지내시게 됩니다. 자, 이 절입니다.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네, 초막절도 삼 대 명절 가운데 하나죠. 네, 그래서 어, 삼 대 명절 그러면 어, 유월절, 무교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에, 오순절, 칠칠절, 그 다음에 이제 맥추절, 초실절, 그 다음에 이제 어, 삼 대 그 명절 가운데, 절기 가운데 맨 마지막은 바로 어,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어, 우리가 어, 이렇게 예, 예, 같은 절기인데도 어, 이름을 달리하여서 쓰는 그런 절기들이 이름이 있기 때문에 꼭 같이 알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초막절 그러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장막절, 수장절, 이거하고 똑같은 절기입니다. 자, 이 초막절은 에이디 이십구 년 가을이니까 한 구월, 시월경을 말합니다. 삼 절입니다. 그 형제들이, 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네, 이렇게 되죠. 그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육적인 어, 동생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로부터 어, 그 난 어, 동생들을 말하는 것이죠. 어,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는 그 예수님의 동생들에 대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네, 이렇게 네 명의 동생이 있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제일 맏이죠. 그래서 예수님 포함해서 네 명의 동생들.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이 동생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 어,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당신이 행하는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영문 성경에 보면 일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신이 행하는 일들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앞서, 어, 앞서, 어, 그 육 장 사 장에 있었던, 어, 그 이후 육 개월 기간 동안의 그 공백 기간 동안에 여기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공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그, 어, 내용들을, 어, 표적들, 이적들, 뭐 기사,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런 것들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그러니까 여기에 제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냐면 예수님 옆에 있는 이런 제자들이라기보다도 예수님께서 기사와 이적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메시아가 오셨구나 하는, 어, 것을 깨닫게 된 사람들, 그 사람들, 또 혹은 새롭게 이제 그 갈릴리는 어떻게 보면 좀 시골 아닙니까? 북방에 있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쪽, 유대 쪽으로 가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전에 육 개월 동안에 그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어, 보이게 하라 이거죠. 기적을 좀, 어, 음? 그들에게 좀 보여주라 그런 얘기예요. 네. 자, 그래서 사 절입니다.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자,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자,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자 하는 사람은 어, 숨지 않는다 이거죠. 피해 있지 않는다 그런 얘기죠. 예, 그래서 예수님은 어, 지금 계속해서 어, 사람들에게 표적을 보여주는데, 표적을 보여주는데 어떤 표적이냐면 나 메시아, 나 메시아라는 걸 사람들에게 이제 알려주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왔다는 것을. 그리고 예수 그 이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해줄 사람, 구세주, 구원자, 예? 그렇게 왔다는 것을 사람들한테 이제 나타를, 나타내줘야 되는데, 예? 어떻게 알려줄 것인가? 그것은 바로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적과 기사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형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편안하게. 아니, 형이 스스로 어? 뭐 메시아라고 얘기를 하고, 어? 이렇게 막 어? 어, 하나님의 아들, 어? 뭐 인자 이렇게도 얘기를 하면서 어, 그렇게 사람들한테 나타내라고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숨지 말고 숨지 말고 기왕이면 더 큰 데 가서 갈릴리 시골에 있지 말고 아예 그냥 유대 땅으로 가서 어? 본 거지. 어? 예루살렘 같은 데 가가지고 어? 형이 했던 그런 그 기적들, 이적들, 기사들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면 되잖아. 그럼 더 많은 사람들이 어? 따를 텐데 어? 왜 여기 이렇게 숨어 있냐 그런 얘기예요. 그랬을 때 이 형제들은 그러면 자기 형, 이 예수가 정말 구세주, 구원자라고 믿었냐? 오 절에 보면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형제들은 자기 형 예수를 누구로 믿었냐 하면요, 하늘에서 내려와 가지고 세상을 구원할 그런 구세주로서 믿은 게 아니라 정치적인 메시아, 인간으로 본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이 인간의 옷을 입고 온, 네? 하나님과 동등한 분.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다시 부활시켜 주시는 이런 큰 일을 하실 건데, 이 동생들은 그런 영적인 예수님의 어떤 사명, 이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죠? 그냥 자기네들이 본 그런 어? 놀라운 그런 기적들, 이적들, 이런 것들을 로마하고 좀 붙어가지고 마치 애굽에서 모세가 이런 기적들을 보여주는 말미암아 애굽으로부터 바로왕의 압제로부터 탈출하잖아요. 해방되잖아요. 그것처럼 이런 어떤 좀 정치적인, 에? 로마의, 에? 황제한테 가가지고, 에? 막 이적과 기사를 베풀고, 혹은 여기에 지금 총독으로 나와 있는, 에? 본디오 빌라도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한테 기적을 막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좀 저런 압제와 어, 통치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이제 좀 자유롭게 독립된 그런 민족으로 좀 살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바람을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의 기대를. 예, 이런 사람이 안 나타났잖아요. 예? 저쪽 바벨론 포로로 갔다 온 그 이후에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그 선지자들 이후에는 아무도 나타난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암흑 같은 삶을 계속해서 산 거예요. 뭐 빛이 좀, 예? 있어야 되는데 빛이 없는 거야. 선지자들이 어떤 말씀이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예? 그럼 그, 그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어떤 메시지를 전해주면은 그 메시지를 믿고 꿈과 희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살아갈 텐데 그런 꿈, 희망, 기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선지자가 전무한 시대예요. 전무하다는 건 하나님의 메시지가 없던 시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뭘 어떻게 살아야 될지, 네? 모르고 살아왔던 사람들이에요. 자, 거기 한번 더 읽겠습니다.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은 세상에 나타나소서. 형, 형이, 어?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동생들이 지금, 네? 예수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니까. 네? 어, 우리로 따지면 형이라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동생들이 예수, 예수님께 형이라고 했겠죠. 동생들이니까. 네. 이 일을 행하려거든. 네. 그런 이적과 기사 이런 것들을 보여주려 하면은 세상에 가서 보여주라는 얘기예요. 더 넓은 데 가서. 그래서 그들의 어떻게 보면 지지를 더 얻어, 얻으라 얘기죠. 그래서 세력을 확대시키라는 얘기죠. 오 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자, 한 집에서 한 어머니 밑에 한 아버지 밑에서 같이 자랐어. 쭉 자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응. 형이 뭐 때문에 태어나서, 뭐 때문에 지방을 다니면서 성경을 가르치고 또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 왜 많은 사람들이 다 치료해주는 이런 일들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분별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그건 뭐예요? 예수님이 내 자신을 나타내고 싶은 게 있잖아. 사도 요한이 바로 쓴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누구냐 이거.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이거에 대한 인식이 정확히 없는 거예요. 형제들이 생각했을 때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같은 아버지 밑에서 자란 형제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이 땅, 네? 이 땅을 목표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목표로 해서 여기에 있는 백성들을 저 하나님 나라로 초대를 해서 데려가라고 하는 것인데, 이 형제들은 저 하나님 나라는 생각하지 못하고 이 땅에서의 삶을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이 형제들과의 생각의 차이가 명확히 갈라지는 거죠. 형제들은 땅만 보고 땅 이 위에서만, 세상에서만 안위를 걱정을 하는 거야. 예? 아, 누가 좀, 어? 우리를 좀, 어? 모세와 같은 이런 지도자가 나타나가지고, 어? 혹은 다윗과 같은 왕이 좀 와가지고 우리를, 어? 이방의, 어? 저런 나라들을, 어? 좀 쳐부수고, 어? 어? 그 다음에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이런 사람이 좀 나타나줬으면 좋겠는데, 에? 모세나 다윗 같은 사람. 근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 이 땅에서의 무엇을 펼쳐나갈 뿐이 아니라 목표가 하늘나라에 있는 거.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육 절입니다. 형제들의 얘기를 이제 잘 들었어요. 형제들이 원하는 거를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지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형제들이 지금 유대로 가자는 거예요. 초막절이 가까웠으니까 이제 초막절이 유대 예루살렘으로 가서 거기서 이적, 이제껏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처럼 이적과 기사를 통하여서 좀 많은 지지 기반을 좀 얻으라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세를 좀 형성을 해서 그래서 로마로부터 우리가 좀 독립을 얻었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우리도 이제 저쪽에 로마에 세금 내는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우리끼리만 좀 이제 잘 좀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형제들이 초막절에 올라가자고 얘기를 했는데 내 때가 아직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요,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가 이 예수님한테 알려준 때가 있는 거예요. 해야 할 임무가 있는 거예요. 그 임무는 바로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올라가신 거예요. 예수님도 그걸 잘 알고 있어. 근데 그때는 정확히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아직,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사인이 안 왔어. 그러니까 움직이시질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자, 그, 그런데 그래서 너희들 지금 초막절에 지금 올라오자고 얘기를 하는데 아직은 조금 좀 기다려봐라. 내 때는 아직 지금 이르지 않았다. 그렇지만 너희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너희는 나와 같은 그런 십자가에 올라가는 그런 사명이 없어. 그러니까 너희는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때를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올라가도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자, 칠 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자, 예수님께서는 지금 유대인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첫 번째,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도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본절에 나온 것처럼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는 거야. 예수님은 지금 이걸 알고 계시는 거예요. 나를 죽이려 한다는 거, 나를 미워한다는 거. 이는 왜냐하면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악하다는 게 뭐예요? 잘못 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질 않다. 너희는 열심히 율법을 지킨다고 하지만은 그 율법들은 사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너희의 습관들, 장로들의 유전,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는 그것은 바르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런 것들을 계속 예수님께서 지적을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자꾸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이렇게 자꾸 예수님께서 증언을 하니까, 틀렸다고 하니까 대제사장과 제사장들, 네? 이런 사람들이 파견해가지고 보내잖아요. 너희들 가서 예수라는 사람이 지금 막, 어? 저걸 하고 있으니까, 어? 뭐 세례도 주고 막 이런 것들 하고 있으니까, 또 성전에 와가지고, 에? 성전 정화 사건들을 일으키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봐라. 에? 그리고 자기네들이 했던 갖고 있는 권력과 그런 존경 이런 것들을 그 예수라는 사람이 다 빼앗아 가려고 하니까 예수님을 점점 점점 여기처럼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팔 절입니다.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네, 예수님께서는 초막절에 같이 올라가자고 하는 이 형제들 보고 너희들 먼저 올라가라 합니다. 너희들 먼저 올라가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왜 그러냐면요. 이 형제들하고 같이 따라가게 되면 제자들도 따라가죠? 형제들도 따라가죠? 그럼 벌써 인원이 몇 명이에요? 형제가 네 명, 제자가 열두 명이면 열여섯 명, 예수님까지 열일곱 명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많은 사람들이 좀 한 무리가 되겠죠? 이런 사람들이 유대의 예루살렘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이적을 베풀고 막 이런 일들을 하게 되면은 또 그 예수님의 그런 것들을 보고 막 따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앞서 그 저것처럼 그 뭐라 그러죠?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다. 막 이러면서 막 붙들어가지고 막 임금으로 세우려고 하는 이런 불필요한 환대를 피하려고 하시는 것이죠. 또, 또 이 유대인들, 산헤드린 공의회 사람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또 어때요? 그 사람들은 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게 되면은 형제들과 같이 올라가게 되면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걸 아시는 거예요. 아, 막 왕으로 막, 응? 추대받아서 막, 아, 응? 응. 선지자다! 어? 우리가 임금으로, 어? 왕으로 선, 어? 모시자! 하는 이런 것들. 그건 또 한편에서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인 때는, 야, 저거, 저렇게 많은 무리들이 저 예수를 갖다가 막 따르고, 어? 어. 모든 관심이나 인기가 요새로 따지면 예수님께 막 다 집중되는 걸 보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어떤 마음을 갖겠습니까? 아, 이거 우리, 이거 불안한데? 어? 우리가 갖고 있는 기존의 기득권을 다 저 사람이 뺏어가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실은 유대 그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피하시기 위한 거죠. 그래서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네. 자, 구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자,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하면 어떻게 된 겁니까? 형제들이 먼저 올라갔습니다. 보내고 나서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에 좀 머물러 계신 것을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입니다.